변별력 문제야, 얘들아. 봐봐. 가정을 해보자. 이천십칠 학년도 어, 영어 영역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어, 지금처럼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더 쉬워질 수도 있어요. 근데 더 쉬워지는 건 좀 불가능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변별력 자체가 없어지니까 어, 논란의 여지가 커. 문제가 돼. 근데 이제 요걸 가지고 조금 더 올려보자 해갖고 냈는데 확 어려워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감안해서 공부해야 돼. 그러니까 결국 실력 쌓는 게 최고야. 어떤 문제가 나와도 거뜬하게. 어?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구월 모의고사 딱 결과 보니까 지각 변동이 있어요. 분명히. 일, 이 학년도 지각 변동이 있어요. 일, 이 학년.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백 점 맞았던 아이들 중에 팔십 점대 후반으로 떨어진 애들 되게 많아요. 십 점 정도 떨어졌을 거예요. 너희들 시뮬레이션 할 거야. 고등학교 이 학년 거 볼 거야. 점수가 아마 삼 학년 거보다 더 적게 나오는 사람들도 꽤 많을걸? 응? 아마도. 물론 올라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 분명히 복습하거나 할 때 너희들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야. 상관없어. 이거 시간 많이 안 걸려. 이렇게 번호 매기면서 가는 게. 아니, 번호 동그라미 왜 이렇게 나오지? 첫 문장, 두 번째 문장 쭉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하다 보면 뭐가 느냐면 너희들 어? 전체 단락 구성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눈을 뜨게 돼. 중심 문장이 어디에 많이 나오더라 이런 거. 그렇죠? 첫 문장은 무조건 별표해야 돼요. 끝 문장도 무조건 별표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처음과 끝이 만나면 결국 이거 뭐야? 결국 주제는 결정되는 거거든요. 양괄식 구성이에요. 두괄식인데 강화된 두괄식이에요. 결론 한번 더 내준 거예요. 알겠어? 이렇게 일치되면 구성 자체가. 그러니까 꼭 여기에 나오라는 법은 없어요. 중심 문장이 수능은 이렇게 많이 깔려 있습니다. 이쪽에 많이 깔려 있고 요거, 요거부터 시작되면 여기서부터 부연 설명이 또 시작돼요. 요런 것들. 그래서 반전이 어디 있는지 요런 거 자꾸 걸러내야 돼. 시험장에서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기여도가 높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아! 바뀌네? 그치? 어, 필자 주장이 바뀌네. 필자 주장이 바뀌면 주제가 바뀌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통념 비판글 같은 게 또 많이 나오죠. 그쵸? 통념 비판글 나옵니다. 통념 비판글은요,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합숙하면서 출제위원들이 내는 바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사 대 요소 중에 하나예요. 응? 어, 구성 방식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네 가지 어떤 형태를 정해놓고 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통념 비판글이에요. 통념 비판글은 항상 보면은 아, 앞에 쭉 나온 다음에 바로 두 번째 되면지 세 번째 문장에서 분명히 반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바로 딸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마운 지문이야. 알겠어? 어. 첫 문장의 반대로 가면 되니까 요거 자체. 그 다음에 부분부정 표현 있잖아. 이것도 활용한단 말이에요. 부분부정 표현. 여기서 지금 어떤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지금 여덟, 여덟 개 문장들이 나왔는데 지금 논리 전개 방식을 한번 보잔 말이야. 내가 찍기 한다는 게 그냥 내가 침 묻혀갖고 뭐 탁 침 튀겨갖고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일 번일까 오 번일까 이거 찍는다고 했던 게 아니야. 논리적 찍기가 중요한 거지 너희들한테는. 그 논리적 사고를 더 탄탄하게 어, 중무장시키는 게 그게 나의 찍기 방식이야. 찍기 방식. 왜?
왜냐면 이렇게 되면 결국은 중심 문장들이 지문 보면서 툭툭툭 튀어나와 줄 테니까 아무래도 아, 오답을 막는데 효과가 있겠지요. 그죠? 일 번 봐요. 일 번. 자, 번호 달면서 가자고요. 일 번 문장 even if서 쭉 나왔어요. 자, 요거의 요지는 뭡니까? 굉장히 길어요. 어디까지 가니? 그렇지. 로버트 스탠, 어, 스탠레이커, 스타레이커 바로 전까지 나왔어. 그럼 이 사람의 말은 일 번에 나왔던 말에 뭐가 되겠어요? 응? 자, 여기 예를 들면, 여기 예를 들면 주장 같은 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지금 뭐야? 사람이 나오잖아. 사람, 인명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 사람의 인용부 같은 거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이 사람이 한 말, 이 사람이 했던 거, 이게 뒷받침하는 거예요, 결국은. 안 그래요? Supporting detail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미 주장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잖아. 자, 정신 차리고 들어. 어차피 만나게 될 문제야. 근데 요 유형 가지고는 안 돼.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높은 게 나온단 말이야. 진짜 변별력 문제는. 거기서 이겨내야 돼, 거기서. 봐봐. 자, 비록 옳아. 뭐가 옳아요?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은 비록 옳지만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가 자, express하고 represent 한다. 자, 그럼 주장 중에 여기서 자, 논란이 되는 게 나왔네. 뭐 한다라고요? 표현. 이거 나왔죠. Express. Represent. 어떻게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보자마자 어떻게 하니? 응? 그 다음에 나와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봐봐. 언어로 우리의 생각을 다 표현하고 그리고 represent 한다는 얘기야. 나타낸다는 얘기죠? 표현하고 나타낸다. 이렇게 말하는 게 옳을지 모르지만 이라고 나왔으면 대조예요. 뒤에는 옳지 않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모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옳지 않다냐. 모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뜻이야. 내가 지금 부분 부정의 표현처럼 바꿔버렸어, 지금. 알겠어? 어. 어떤 거에는 express, 어떤 거에는 represent. 이렇게. 자, 우리가 얘기하는 아, 표현하다 할 때 전부 다 이렇게 표현하나? 아니지. 어떤 건 나타내다. 그지? 요 내용이 나왔고요. 지금 언어 얘기예요. 언어 얘기. 언어에 있어서 우리 사고예요. 우리의 생각을 표현하고 represent 나타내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 옳지만 그러나 실수가 있다. 그러면 중심은 어디니? 그 뒤에야. Support 뒤에. That 이하라고 짐작하는 큰 실수라는 얘기야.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거. 그럼 that 이하의 방점을 찍어야죠. 구조적인 유사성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 그럼 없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봐봐. 전체 글의 흐름을 통해서 바로바로 반대 논리로 갈 수 있어야 돼. Between A and B 나왔지? 얘들아, between A and B 나왔지? A가 뭔데? What is doing the representing 하냐? 어? 그렇게 나왔잖아. 뭐 하는 거예요? 표현을 하는 것과, 됐지? 표현을 하는 것과 또 하나는 뭐니? 표현되는 것이야, 얘들아. 이 두 개 사이에는 구조적인 유사점이 있다라고 가정하는 것은 큰 실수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결국은 결론 내. 뭐라고 결론 내? 어? 첫 번째 주장에서 차이가 있다는 얘기. 다시 한번 표현하는 것과 표현되어지는 것은 차이가 있다. 결론 냈네, 일 번에서. 자, 일 번 다 했어.
어, 표현하는 것과 표현되는 거죠. 자, 이거 구별하는 차별, 차이가 있다는 얘기잖아. 맞지? 이런 표현 아니에요? 유사성이라니까 반대말은 뭐야? Difference 아니야. Difference. 차이점이라고 보면 되잖아. 아, 그래서 내가 특수구문 할 때 너희들 이중부정 표현 같은 거 굉장히 중요시했잖아요. 이중부정 부정. 이런 것이 아닌 것이 아니야. 그러면 뭐란 얘기야? 기란 얘기지. 자, 그리고 나온 게 이제 봐봐요. 누가 나왔어요? 사람 이름 나오죠? 사람 이름 나오면 사람 이름은 신경 쓰지 말고요. 그 사람이 쓴 책도 나와요. Inquiry라는 책 속에서 suggest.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건데 analogy. 아, 뭐 하고 있다? 비유하고 있다는 얘기야. 아, 그럼 뭐야? 여기 나왔던 첫 문장의 표현을 갖다가 비유적으로 다시 표현했대요. 조금 더 쉽게 가는 거야. 너희들이 여기서 좀 이해가 안 됐으면 이걸로 가는데 가급적이면 이걸 이해하고 이거를 뭐야? 여기 첫, 첫 문장 이해했던 걸 강화시켜줘야 돼. 근데 너희들의 단계가 이게 이해 안 되니까 여기서 두 번째 문장에서 이해하려고 욕심을 낸단 말이야. 이러다가 꼬일 가능성이 높아요. 첫 문장의 논지를 좀 이해하는데 보탬도 되고 어, 그 다음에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좋단 말이야. 두 번째에서 그래서 어떤 논리예요? 봐봐. With the representation of numbers. 뭐라고 했어요? 숫자를 표현하는 거야. 그럼 숫자를 여기다 집어넣어봐. 숫자를 표현하는 것과 숫자가 표현되는 것. 어, 뭐니? 나왔네요. 구라는 숫자는 뭐라고 나타내 줄 수 있다 나왔어요? 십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될 수 있어. 하지만 자, 밑줄 쳐야죠. 지금부터. 지금부터 밑줄 친다. 왜 밑줄 쳐야 되냐면 여기 지금 중복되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그게 뭐냐면 아, it does not follow that이에요. 아, 이건 언젠가 봤던 건데 기억나는데. 부정은 하나씩 빠지면 뭐예요? 야, follow가 무슨 뜻이니? follow 하면 따르다. 따르다, 이해하다. 그치? 어, 어, that 이하. That 이하를 따르다. That 이하를 따르다. That 이하라는 얘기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not이 나왔으니까 무슨 뜻이니? That 이하라는 것은 아니다야. That 이하라는 것은 아니다라고. That 이하라는 결론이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야. 십이와 삼 혹은 바로 subtraction 뺄셈이죠. 빼기가 숫자 구의 구성 요소라고 당연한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다라는 얘기야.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야. 이거 무슨 얘기일까요? 응? 아까 비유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숫자들에 대한 표현이라고 나왔잖아요. 숫자 자체 구예요. 근데 이거를 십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타낼 수는 있지만 구 자체, 구라는 수 자체의 구성 요소가 십이, 삼, 빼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단 얘기야. 구는 구 자체일 뿐이지. 알겠어? 어? 표현만 그렇다는 거지. 사실 이 논리로도 답은 찾아낼 수는 있어요. 바로 내려가면 똑같은 논리가 나오거든요. 얘들아, 빈칸 봐봐. 빈칸이 한 여섯 번째 문장인데요. It does not follow that 나왔잖아. 똑같지? 그러면 아까하고 똑같은 구조니까 아니라는 얘기가 나왔죠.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았어요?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어요? 결국은 십이와 삼 빼기는 뭐가? 숫자 구의 구성요소가 구성요소야 라고 나왔잖아. 구성요소야. 그런데 그게 당연한 결과가 아니다라고 그랬지. 그치? 어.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는, 여기서도 그가, 그하고 똑같은 논리가 되려는 게 선택지 일, 이, 삼, 사, 오 번 봐봐. 생각 자체는 뭐란 얘기야? 생각 자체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생각 자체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잘 들어봐봐. 여기서 생각이 구라고 한다면 구는 뭐야? 그런 구성 요소 십이, 삼 빼기를 가지고 있다. 그죠? 똑같은 논리 아니에요? 이게 일 번이 답이 되는 이유를 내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지금 한 말이 이해가 안 간다면 다시 올라와 봐, 그러면. 올라와서 세 번째 문장을 봐봐. 세 번째 문장에는 뭐가 나왔냐면 we could compare 나왔어. compare 네모쳐. compare A with B잖아. A를 B와 비교하다야. A thought and its verbal expression 나왔어요. 자, thought가 뭐예요? 사고죠. 생각이죠. verbal expression은 뭐니? 생각한 걸 어떻게 하는 거야? 말로 표현하는 거죠. 생각, 생각과 생각한 걸 말로 표현하는 거야. 알겠니? 이건 다르다라고 얘기했잖아, 아까. 아까 다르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응? 그래서 생각한 걸 말로 표현하는 거, 이건 다르단 말이야. 생각과 그 표현은 다르다. 그쵸? 그 다음에 구와 어, 구의 표현, 어, 구가 이렇게 십이 다시 삼 이렇게 나오는 것과 그거에 이제 소위 말하는 구성 요소, 이거는 다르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똑같아요. 그러면 with 이하 이거하고 비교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toothpaste and its expression하고 똑같은 원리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toothpaste는 뭐니? 치약이죠. 그 다음에 치약의 표현이죠. 튜브로부터의 치약의 표현. 여기서 결국 치약이 생각인 거고 튜브로부터 나오는 치, 치약의 표현이 바로 뭐야? 생각의 표현인 거지. 이해가 무슨 말인지? 어, 이렇게 봐야지. 그리고 나온 게 바로 뒷문장, 그 뒤에 바로 뭐가 나와요? 사 번 문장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치약을 표현하는 이제 결과가 나오잖아. 치약을, 치약을 표현하는 결과가 뭐라고 나왔어요? 치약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짜잖아. 짜면 어떻게 돼? 길고 가느다란, 길고 가느다란 실린더. 맞지? 어. 쭉 짜면은 쭉 나오잖아. 그걸 이제 칫솔로 떠가지고 이제 묻혀서 닦잖아. 이게 does not entail이야. Entail이 무슨 뜻이야? 수반하다. That 이하를 수반하는 것은 아니야. 똑같은 논리야, 얘들아. 이거 봐봐. 지금 이거 나왔고 한 번 더 나왔고 여기에 또 다시 나온 게 뭐냐면 이거야. Does not entail이란 말이야. Entail. 이거 같은 거라는 걸 왜 못 느끼니? 같은 논리인데요.
이게 계속 이렇게 부정어 not이 들어가갖고 나오니까 너희들이 논리적으로 더 약해진 거야, 사실은. 여기가 긍정으로 나왔으면 훨씬 답 찬 확률이 높아졌던 거예요. 근데 이천사 년도부터 시작해갖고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사악한 지문이 있다는 건 공통점이 뭐냐면 정답 빈칸 뚫어진 곳 바로 연결 부위가 전부 다 부정 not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게 공통점이에요. 이 논리에서 너희들이 경쟁력이 떨어지면 안 된다. 시험장에서 반드시 만나게 될 폼이야, 이게. 내가 볼 때는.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그랬어. 논리가. 그러면 논리가 더 올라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소재 자체가 이거보다 더 어려워질 수 있고요. 단어가 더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어요. 이 정도 뭐. 봐봐. 비유 자체가 너희들 치약하고 치약하고 치약에서 치약이 표현되는 그, 그 길고 가느다란 실린더하고 이거를 아주 쉽게 표현해줬잖아. 생각과 생각의 표현으로. 그지? 어, 비교했잖아. 비유했잖아. 이런 비유적 표현을 이용해야지. 다르다는 거야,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생각을 표현하는 거는 다르다는 것을 자꾸 다른 어떤 비유적 표현을 이용해서 강화시켜주고 있잖아. 그치? 치약과 치약이 표현하는 건 다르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그 말 아니야, 지금? 아, 봐봐요. 그래서 봐봐. 치약 자체는 가늘고 기다란 실린더를 수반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나왔잖아. 이해가요? 치약을 표현하는 그 결과가 아, 가늘고 기다란 실린더, 실린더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치약 자체가 가늘고 어, 길고 가느다란 혹은 어, 실린더 같은 그런 것이 그런 것을 수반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 이제 네 번째 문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similarly 나왔어. 안 읽어도 돼요. 여기서 이해했으면. 봐봐, 얘가 similarly가 무슨 뜻인데? 이와 마찬가지잖아. 이와 마찬가지니까 소재만 바, 달라질 거야. 소재만 달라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니? 또 다른 비유적 표현이 나올 거란 얘기지요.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아, 그러면 이제 다시 생각으로 돌아왔네요. 그죠? 어, similarly 하면서 생각으로 돌아온 거죠. 아, 생각은 might get expressed out loud입니다. 어떻게 될 수 있다? 생각은 큰 소리로 표현될 수 있어요. 큰 소리로 표현될 수 있잖아요. 표현될 수 있을 수도 있는 모르. 어, 어떻게 in a statement야. 진술. 어떤 진술이야? 어떤 진술이야? With a particular linguistic structure니까 뭐야? 특정한, 특별한 언어적 구조를 가진 그런 뭘로? 진술로 표현된단 말이야. 그럴 수는 있어. 근데 이어지죠? 똑같은 논리지. It does not follow that 이렇게 나왔잖아. 아, 꼭 이런 결론이 나오는 것은 아니다. 아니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that 이하에 들어갈 내용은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논리에 반대 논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뭐가 들어간다? 일 번 들어간다. 생각 자체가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다. 그죠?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아니란 말이야.
뭐 그렇게 표현한 거야. 따라가 안 돼? 이 번 봐봐. 이거 뭐야? 언어적인 분석이야. 사고에 대한 언어적 분석. 이거하고는 상관없잖아. Unlikely 있을 것 같지 않다. 있음직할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고. 자, 세 번째는 뭐니? 마음속에 있는 언어가 뭐라고? 논리적 구조가 부족하다. 이것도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를 찍었으면 너희들이 이 지문 전체를 완전히 이해 못한 거야. 이해를 어느 정도 했는데 논리 싸움에서 진 사람들은 이 번, 이, 이 번, 삼 번은 안 찍어요. 보통 사 번이나 오 번 쪽으로 갔을 거예요. 사 번, 오 번은 같은 맥락이었어요. 그것도 잘 알아차려야지, 그러면. 왜냐면 사 번은 뭐니? A thought and its verbal expression이야. 생각과 그 생각의 언어적, 말로 하는 구어적 표현은 구별된다. 이게 이 글의 주제야, 얘들아. 구별된다가 이 글의 주제야. 근데 그게 아니라고 그랬잖아. It does not follow that. 그지? 반대로 갔어야지. 그걸 착각한 거고. 똑같잖아, 오 번도. 자, 그 문장은 그 구조적으로 생각과는 다르다. 이것도 결국 뭐 이게 아니다라고 돼야지. 이게 아니다라고. 응. 다르다, 다르다라고 하잖아. 다르다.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문장 자체는 생각과는 다르다. 이게 문장이 뭔데요? 표현 아니에요. 생각의 표현. 맞지? 그럼 사 번과 오 번이 똑같은 논리인데 왜 사 번을 찍고 오 번을 찍느냐고. 똑같은 건데. 똑같은 얘기인데.